라이너 나와. <laughs>
맞아, 진짜.
나머지는 자율학습.
근데 이 학교에서 이제 일이 벌어져요. 연속적인 도난 사건이 벌어지는 거야.
음.
아.
아이들의 아이들이 갖고 있던 아 모아놓았던 뭐 학급비라든지
아, 네.
음.
아니면 이런 것들 아니면은 심지어는 교무실에서도 도난 사건이 벌어져요.
어.
어허, 다 눈 감어 이제.
어, 그래서 이 아이들을 최대한 인권 아이들 인권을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가장 이제 의심 가는 친구들을 따로 불러서 미안하지만 너 지갑 좀 볼 수 있을까?
눈 감아. 음.
네가 불편하다면 안 보여줘도 돼.
음.
하지만 네가 결백하다면 안 보여줄 이유도 없겠지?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
아, 우리 많이 했었잖아.
아, 맞아.
눈 감아.
아.
음, 음,
절대 옆에 보지 마. 손 들어. 어, 내려. 라이너 따라와. <laughs> 그 선생님들이 진짜 그랬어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맞잖아.
맞아 맞아 맞아.
눈 감아. 친구의 잘못은 감춰주는 거야.
아, 눈 감아. 아,
보지 마, 다.
서로 알려고 하지 마. 눈 감아. 실로 뜨지 마. 훔치는 것보다 더 나빠. 자, 하나 둘 셋 하면 손 들어. 어, 들어. 음, 내려. 라이너 나와.
맞아, 진짜.
나머지는 자율학습.
와, 아이들이 절대 모르겠다.
야, 와, 진짜 대박.
야.
아, 진짜 그랬다고.
음.
진짜로. 이 대화의 주파수는 그냥 아예 아예 안 맞다고. 나는 오늘 완전히 판단이 끝난 사람이니까요. 내부자들.
아,
아.
남산의 부장.
으아.
와, 진짜 재밌거든.
야.
볼수록 더 재밌습니다. 아, 나랑 좀 이 작품의 결이 잘 맞아. 그러니까 아마 또 내 영향을 많이 받겠지. 예. 우민호 감독 박수로 맞이합니다.
네.
예, 반갑습니다.
와.
우민호입니다.
아, 작품의 결이 저랑 굉장히 잘 맞다는 것을 제가 사후적으로 발견합니다.
아이고.
아니, 이거 보는데 와, 몰입했다가 몰입이 탁탁 깨질 때가 저는 정우성 씨 때문에 좀
예.
음.
깨졌거든요.
어, 그래요?
그, 우, 그 너털 웃음이 너무
음.
어.
자기적이야.
음.
아이고, 그, 좀 그
아니 근데 이
연기 지도가 좀 필요했을 것 같아요. 그 부분은.
아니 근데 이 인물은 일부러 그렇게 웃는 거 아니에요?
그게 핵심적인. 아이, 그렇게는 쉴드 치지 마.
아니 그렇게 아예 애초에 디렉팅이 그렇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?
어, 그건 아니야. 그렇게 들어갔으면 재능 없는 겁니다, 감독으로서.
어이구야.
예.
아이고 난 빠질란다.
거기서 감정이 깨진다니까.
뭐야. 아.
재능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, 에, 에,
아, 죄송합니다. 그거는 캔슬하겠습니다. 네. 아, 죄송합니다.
캔슬하겠습니다.
네. 아, 죄송합니다.
제가 재능이 없으면 또 지금까지 버티지 못했겠죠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예, 그래도
네. 예.
캔슬.
예, 매불쇼도 두 번이나 나오는 감독인데.
아, 죄송합니다.
아이, 캔슬.
그거는 이제 캔슬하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네.
여튼 그 혹시 사화를 보셨나요? 야, 잘 먹혔네요, 그러면.
아, 서, 맞네.
생각해 보니까.
설명 듣고 보니까.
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이 그런 너털웃음을 짓는 거는 일단 그 순간에 상대방이랑 거리감을 확 벌리는 거거든요. 그냥.
음.
아,
아.
그러니까 그걸 보는 대중들도 그러면 거리감을 확 어,
느끼고 부담스럽게 느끼고.
어.
부담스러워하는 거죠.
아.
와, 듣고 보니까 맞네.
어.
어.
의, 의도된 연출이었다.
아.
아.
그리고 먹, 먹혔다.
먹혔다.
야.
아.
대화의 주파수가 저랑은 전혀 맞지 않는다는 걸 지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
<laughs> 영화의 결은 잘 맞는데.
예. 어, 이 대화의 주파수는 그냥 아예 아예 안 맞다고 나는 오늘 완전히 판단이 끝난 사람이니까요. 이거에 대해서는 제 판단에 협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좀 이해도 하게 되니까는 아, 그냥 이렇게.
네. 그러려니.
예.
아, 그냥 무시한 거네. 아, 그냥 무시네. 와.
근데
내가 뭐 힘을 못 쓰겠어. 와. 야, 이걸 마련을 하고 오셨구나.
예, 오랜만에 약간 강정 느낌이 나네요.
아, 강적이네.
예.
완전 속수무책으로 당했다는 것을 지금 또 발견을 했습니다.
제가 이렇게 남자가 정장 입은 걸 보고 이렇게 별로 느끼, 느낌을 받는 사람이 아닌데 어, 멋있더라.
음.
어, 그래?
아, 정
내 정장 그 달력 못 봤나?
그거 봤지.
아,
아, 그 달력 우리 집에 있어.
<laughs>
아, 어디 팔지도 못하고 진짜 당근하고 싶은데 아무도 안 사. 아, 어떻게 그래?
아 이거 말고.
저것도 정장이잖아요.
아, 이거 말고.
야, 야, 제작진 진짜 와
아.
야, 진짜 악마다.
대단하다.
야, 일 잘해.
야. 야.
일 잘한다고.
와, 내가 공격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. 야.
아.
알겠습니다. 작품으로 좀 들어가서.
자기가 피디 출신인데 방송국에서 자기가 만난 모든 사람 중에서 비겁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라는 거야.
모든 사람 중에 유일한 사람이야.
와.
와.
너 제가 너무 놀래 쇼크를 먹어가지고.
한 천 명 이상 만났을 텐데.
예. 그러니까 천재라는 얘기는 수없이 들었는데
네.
오.
저한테 비겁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근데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
와.
아.
그거 전화하려고 전화했던 거야.
내가 이러니 마약을 왜 해?
예. 예.
아, 너무 미치겠다.
예.
너무 행복합니다.
저 진짜 태어나서 가장 쇼킹한 평가였어요.
어, 비겁하지
아.
정말 그
않은 유일한 사람이다.
예.
아, 고맙습니다.
자기가.
우민호 감독님 영화에 형 같은 캐릭터가 지금 생각났어.
응. 어.
감, 어떤 작?
마약왕의 송강호가 형하고 아주 비슷해.
공군사관학교에 가서 특강을 하는데 거기서 요청한 게 애국이라는 그 프레임이었어요. 근데 나도 애국자긴 하지만은 그 프레임이 주어지니까 강의를 못 하겠더라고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가지고 당황했던 경험이 생각납니다. 애국 얘기하니.
아, 뭐 재밌는 이야기네요. 고맙습니다.
미안합니다, 세서.
아니 아니 아니. 네, 뭐 재미있는 이야기들이. 아이고, 이야기 보따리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야기 보따리 잘 들었습니다.
류현경 감독님한테 돈 받지 마.
우와.
내가 줄게. 제가 저
그러면 보통은 네. 아유 형님 아니에요 하는데 바로 계좌번호를 보냈죠.
음.
네.
류현경 씨의
아, 류현경 감독님 이야기예요?
어, 어.
어, 류현경 감독님의 고백하지 마 지브이에 예, 제가 가기 때문에 일곱 시 반에 오시면은 여러분 제가 모든 것을 <laughs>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고백하지 마 지브이. 와, 이런 거는 밝혀야 됩니다. 뭘?
뭘.
아, 그냥 제가 아는 것들.
어.
아, 오늘도 만나고, 예,
와.
혹시 최욱 씨의 안부를 종종 물어보시진 않나요?
엄청 물어보시던데요.
어, 뭐야?
어, 뭐 엄청 물어보시고,
헐.
어, 어떤 식으로?
어, 어, 뭐 말해 말해도 되는 거야?
오, 한번 해봐요.
아, 진짜 진짜 아, 그
어.
감독님 모셔놓고 뭐해?
아이, 지금 감독이 뭐가 중요해?
아니, 아니 최욱 형이 예, 제가 지브이 간다니까 어 돈을 받지 마라.
어. 네.
라이너야, 너 류현경 감독님한테 돈 받지 마.
어. 우와.
내가 줄게.
어?
어,
형이 대신 줄 테니까 하지 마, 받지 마. 대신 네가 류현경님을 빛내드려.
그런 얘기를
이렇게 하신
우와.
했어?
거야.
와, 그런 얘기를 했어, 최욱 씨?
그거를 이제 제가 저
그러면 보통은 네. 아유 형님 아니에요 하는데 바로 계좌번호를 보냈어.
음.
<laughs> 야, 내가 너무 놀랬어. 내가 너무 놀랬다니까 이놈아.
그래
계좌번호를 그냥 쑥 우겨넣더라고.
뭐야? 예.
그래서 제가 또 그거를 낼름 전달을 했죠.
오, 네.
전달하니까 류현경님이
어, 하니까.
하니까.
진짜냐고.
오,
우와.
진짜요?
오, 오, 대박.
최욱 씨가 정말 그랬어요?
우와.
오, 미친다.
설렌다고 하시는 거예요.
어?
설, 그 단어는 확실합니까?
확실합니다. 아, 증인 증인 나오시죠?
야, 이 거의 뭐 견우와 직녀입니다.
아 예. 예.
아, 증인.
너는 오작교 견우와 직녀.
아, 제가 오작교인데 옆에서 거엄님이 듣고 있었어요.
와.
설렌다는 말을 들었어, 저 양반이.
야, 이놈은 이런 얘기 듣기 싫었을 텐데 말이지요.
아, 귀를 막 막더라고 막.
아,
이 최욱이라는 이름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안 들었어요.
아, 이거 못 들었어요, 이 얘기?
네, 저는 선택적으로 듣기 싫은 건 안 듣습니다. 네. <laughs> 라이너가 생각보다 비싸요, 형.
그러니까, 음,
라이너 지브이가 그렇게 싸지 않아. 지금 얼마를 생각하고 그냥 대신 내주겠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.
오만 원 아니야. <laughs> 어쩌지 고맙다는 말을 안 하더라고. 아, 오만 원 아닌가?
아,
아니지, 아니지.
아.
아.